6절, 7절 두 절 제가 읽겠습니다. 로마서 6장 6절, 7절 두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네. 죄와 죄의 몸에 대해서 아마 오늘 네 번째 시간인 줄 압니다. 우리가 이렇게 죄와 죄의 몸이라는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론에 그치지 않겠는가. 뭐 죄와 죄의 몸, 이걸 갈라놔서 뭐라고 했느냐. 또 이러한 이론이 우리에게 이해가 돼서 뭐라고 했느냐. 여러 가지 의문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중대한 일입니다. 죄에 대해서만 우리가 생각하면 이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지금까지 우리가 서로 생각하고 지내왔던 복음입니다. 죄에 대한 것도 복음이고, 그러나 이 복음의 열매는 죄의 몸입니다. 죄는 하나의 그 과정이고, 이제 실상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될 하나의 궁극적인 마지막 결론은 죄의 몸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로마서 6장 6절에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려 하지 아니함이니 하는 이 말씀. 그래서 죄의 몸에 대한 문제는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마지막 참 우리 몸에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의 형상이 너희 몸에 이르기까지 하는 그 갈라디아 교회에 쓰셨던 사도 바울의 서신 가운데 내용 마찬가지로 죄의 몸에 대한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고, 이것이 아니면 그리스도와 함께 그 지체로서 연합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문제는 천하만민 모든 사람에게 해결해 주신 것이고, 죄의 몸에 대한 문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해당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유다서에 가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내가 너에게 일반으로 얻은 구원에 대해서 너에게 편지를 하려고 하던 그런 차에 성도에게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해서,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해서 힘써 싸우려는 것을 너에게 가르쳐야 될 필요를 느껴서 내가 쓴다는 그 유다서의 기록을 우리가 보면은 일반으로 얻은 구원은 천하만민의 죄를, 세상 죄를 우리가 알지 못할 때에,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간구하심으로 다 해결해 주셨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복음의 그 기초, 초보는 뭐냐면 다시 죄를 위해서 제사 드릴 것도 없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다 이루셨다. 얼마나 좋으냐. 이제는 정죄함이 없다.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냥 정죄함이 없다는 것도 아니죠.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켰다. 아, 그러니까 얼마나 좋냐. 이제는 우리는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 참 이렇게 이어져 나가면 정말로 야, 좋구나. 이제는 정죄함이 없고 죄인인데도 죄를 인정치 않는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나에게 의롭다 하시는 이것을 믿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이제 많이들 복음을 가지고 이제 조합을 하는데, 저는 거의 그 의롭다 하시는 그 말씀, 언젠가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이게 진리입니다. 의롭다 하심에 의로운 겁니다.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의가 이루어집니다. 이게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이에요. 의롭다 하시는 건 건성이 아닙니다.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 그 믿음에서 의가 나. 그래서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그 다음에 의가 나옵니다. 그런 걸 의인은 믿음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빛이 있으라 하시면 빛이 있었지. 빛이 있으라 하는 말만 가지고 그냥 그 건성으로 나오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아닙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랬어요. 그런 거로 의롭다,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이를 아니할지라도 의롭다 하게 되면 그다음에 의가 이루어지고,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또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 같은 죄인에게 의롭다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와서 임해지면 의로워지는 겁니다. 의로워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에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죄와 죄사함, 죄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지금 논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일반적인 복음이에요. 이건 온 세상이 이미 다 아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세상 죄를 지고 가셨어요. 그런 거로 이 죄에 대해서 이 땅에 지금 제사 드릴 것이 없어요. 양과 염소의 피도 그 죄를 사하는데 육체를 깨끗게 해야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아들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너희를 죽은 양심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이 피의 역사는 이미 만민 가운데 이루어진 겁니다. 그런 거로 우리가 죄에 대한 문제보다도 더 나아가서 죄의 몸에 대한 문제, 이것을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네 번째 시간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의 영께서, 진리의 영께서 우리 각 심령 속에서 이 사실을 드러내 주시고 이 진리 가운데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아니면 우리끼리 아무리 죄의 몸 따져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습니다. 내게 이루어지는 말씀, 이걸 가지고 우리가 논해야지 뭐 성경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하나님께 대해서 아무리 해봤자 변론밖에 안 되고 이론밖에 안 됩니다. 내 속에 이루어지는 이 사실, 죄를 정죄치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 이제는 그 상황을 지나서 이제는 죄의 몸까지 멸해서 이제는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나타나지는 것이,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향한 소원이십니다. 이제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그 이스라엘 민족이 결국은 그 역사, 그 어떤 사람들은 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무슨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무슨 종교 삼아 가지고 뭐 예수니 뭐 여호와니 따지고 있느냐 해가지고 그 이해가 안 되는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이 성경은 이스라엘 역사로 이스라엘의 사건으로만 생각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민 세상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 야곱 자손을 제사장 나라로 택해서 그 민족을 택하셔가지고 만민의 문제, 사람의 문제를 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그 역사를 보면은 두 가지 그 거쳐가는 과정 속에서 완성을 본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구약을 통해서 봅니다. 뭐냐면 처음 한 가지는 애굽의 종으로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애굽의 종노릇 했고, 그 다음에는 애굽의 종노릇 하는 데서 모세를 보내가지고 아론과 모세를 보내서 결국은 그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켜서 결국은 광야를 통해 가지고 40년의 그 광야 생활을 거쳐서 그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그 예루살렘에 있는 그 유대 땅, 그 땅에 이스라엘 민족을 기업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이후에 가서 또 하나의 사건이 있어요. 또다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바벨론으로 전부 사로잡아 갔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70년간 했어요. 그런 거로 430년은 애굽의 바로의 종노릇을 했고, 그 다음에 70년간은 저 바벨론 땅에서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 가지고 사로잡혀 가가지고 거기서 70년간 거기서 포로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이 종과 포로, 요거를 우리가 분별해 볼 때 이 종은 죄에 대한 문제요, 포로의 문제는 우리 죄의 몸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런 거로 430년을 하나님께서 값없이 그냥 속량해 주신 것이고, 70년 포로 생활에서 이제 나오는 것은 70년이 마쳐야 됩니다.
참 묘한 그 성경의 이제 구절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서, 아, 과연 우리가 430년 죄의 종에서는 값없이 속량을 받았다. 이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이건 누구에게나 누구든지입니다. 이건 만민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었던 언약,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게 430년 그 종에서 해방된 거예요. 이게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는 뭐냐 하면, 또 하나의 문제는 이제는 바벨론의 포로, 이 포로에서 70년이 맞춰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이 거기서 돌아오는데, 그때는 이스라엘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어요. 시온이라고 그랬어요. 시온의 포로를 돌리실 때예요. 시온이라고 그랬어요. 이 시온은 우리 죄의 몸에 대한 문제예요. 요 이스라엘 애굽, 거기서 종노릇하던 야곱의 문제는 우리 죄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죄에서 우리가 해방된 것은 이건 이미 다 이루어진 사실이고, 이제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될, 이루어져가는 사실은 뭐냐면 70년에서 해방되는 겁니다. 포로에서 놓이는 거예요. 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십시다. 먼저 신명기 6장, 신명기 6장, 구약성경 신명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이렇게 나가는데, 신명기 6장 21절 말씀, 구약성경 272페이지입니다. 여기 보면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이런 구절이 있어요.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이게 우리 옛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예요. 이건 죄의 종이더니, 너희가 전에는 죄의 종이더니 이제는 의에게 종이 되었나니라는 말씀이 있죠. 신약 성경에 보면. 그러니까 옛적에 하는 이런 말이는, 옛적에 너는 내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기 뭐냐면 우리가 다 죄인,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범죄치 않는 인생이 없어요. 그런 거로 죄의 종이었어요. 여기에 우리가 또 치심에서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4대라는 말이 나와요. 4대 동안 종노릇 한다.
이 4대라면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이 4대면 아주 순종이 돼버려요. 우리가 종 개량을 할 때 보면 1대, 2대, 3대, 4대까지 가면은 결국은 순종이 돼버리고 맙니다. 순종을 인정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1대, 2대, 3대, 4대까지 가니까 완전히 종으로 되었어요. 그것도 4대에서 좀 더 지나서 430년까지 지나갔어요. 모세는 그 400년 만에 놓일 줄 알고 390년 때에, 그때 모세 나이 40세예요. 그때 그 민족을 이끌어내려고 자기 손을 통해서 히브리 민족을 건져내실 줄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애굽 사람을 쳐 죽였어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를 통해서, 자기의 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로 생각한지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응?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거기서 더 지나서 30년, 40년까지도 지나가지고 430년 되던 그때, 그 시간이 뭡니까? 호렙산에서 이들의 양무리를 치던 그 늙은 모습, 무슨 사위입니까? 대를 사위지만은 그 이드로의 양을 치던 그 모세의 모습 가만 우리가 상상해 봅시다. 나이 80이 되어서 그 남의 집에 들어가가지고 그 집의 딸에게 장가 들어가지고 그 집의 양을 끌고 다니면서 양 치던 그 머슴살이. 제가 이런 얘기는 제가 드려서 어떨지 모르지만은, 제가 그 동두천에서 양계를 할 때에 저와 같이 그 양계를 하시던 분이 있어요. 최진삼 씨라고. 그이가 함석헌 씨의 사위입니다. 함석헌 씨의 사위인데, 그 함석헌 선생의 사위인데, 그 최진삼 씨의 집에서 일하던 마치 그 머슴과 같이 그 종업원으로 일하던 분이에요. 그분이 결국 그 최진삼 씨의 딸하고 결혼해서 그 집에서 일하는 걸 제가 가봤어요. 보니까 어떻게 보면 머슴 같고 어떻게 보면 사위 같아요. 에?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세도 이드로의 대를 사회로 들어갔지만은 결국은 머슴으로서 80세 된 그 늙은이가 결국은 그 이드로의 양무리를 몰고 호렙산 밑을 지나갈 때에 바로 호렙산 그 밑에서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430년 되는 때예요. 자, 출애굽기 12장, 출애굽기 12장, 그 위로 올라가서 창세기 출애굽기 하면 두 번째지요. 출애굽기 12장 40절 41절, 출애굽기 12장 40절에서 41절까지 두 절 제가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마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런 기록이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고 그랬어요. 바로 이 430년이 모세가 80세 되는 날, 그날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40세 되던 그때는 390년 되던 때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한 10년 남겨놓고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고 자기 손을 통해서 그 민족을 구원하실 줄로 생각한지라 이렇게 생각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죄에 대한 문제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고난 안에 있는 것이지 사람이 거기에서 죄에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것이 가미가 될 수가 없어요. 거기에 포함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세가 자기 손을 통해서 하리라는 모세가라는 것이 거기에 존재할 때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80세 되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네 민족을 가서 구원해내라 할 때 모세가 뭐라고 그랬어요? 보낼 만한 자를 보내옵소서. 보낼 만한 자를 보내옵소서. 이제는 완전히 인간의 어떤 하나의 요소가 조금도 개재될 수 없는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내신 겁니다. 그런 거로 우리가 주님이 이 땅에 와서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이실 때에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했다. 그런 거로 모세의 힘이 들어가지 않은 모세가 80세 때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원의 역사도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할 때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그대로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결국은 그 80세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했어요. 그래서 그 모세의 구원의 역사의 그 기록을 보면은 천하에 모세보다 온유함이 승한 자가 없더라. 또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못 박이신 그 예수에 대한 그 표현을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하는 그 말씀. 결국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가보면 모세의 노래 곧 어린 양의 노래, 모세와 그리스도를 이렇게 함께 연결 지은 말씀이 있고, 또 히브리서에 가보면은 거기에는 모세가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를 세우겠다 한 바로 그러한 내용이 나와요. 거기에서 보면 모세는 하나님의 집 맡은 종으로 충성하였고 그리스도는 그 집 아들로 충성했다. 그래서 이러한 비교가 성경에는 우리에게 말씀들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종이 되어서 얼마 동안 지냈느냐? 430년 지냈다. 430년이니까 완전한 종으로서 굳혔다. 완전히 죄인이다. 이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레위기에 가보면 참 묘한 말씀 하나가 있죠. 그게 문둥병에 대한 이제 그 하나님의 문둥병에 대한 그 어떤 그 정결케 하는 것, 어떻게 하면 정결케 된다, 어떻게 하면 어떻다, 전부 문둥병에 대한 기록 가운데 여러 구절 한 구절이 있어요. 그 문둥병이 온몸에 완전히 다 발했으면, 온몸에 다 번졌으면 정하다 하리라. 참 이건 묘한 거예요. 온몸에 다 번졌으면 뭘 정합니까? 완전히 문둥이 정말, 정말 상문둥인데, 완전한 문둥인데, 그러면 정하다 하리라. 이건 뭘 것 같으냐면 우리가 아직까지 이 죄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참 그 우편의 강도와 같이 우리가 죽는 건 마땅하다. 우리는 우리가 지닌 이 모든 죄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의 행한 바에 대해서 죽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완전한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주여 나는 죄인이로서다. 요것만 해결해주면 다시는 죄 안 짓고 살겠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나는 아무리 해결해줘도 나는 또 죄 안 짓고 못 살 사람입니다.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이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솔로몬이 좋은 고백을 했죠. 범죄치 않는 인생이 없어요. 또 사도 바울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아주 근본부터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430년 하면 400년 4대를 지나서 30년 한 대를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한 겁니다. 이것은 완전한 범죄, 완전한 죄인. 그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할, 다시 어떻게 하지 못할, 다시 말씀드리면 간음 중에서 현장에서 잡혔던 여자, 간음 중에 현장에서 잡혔던 여자, 살 길이 없었던 그 여자, 거기에 대해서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라 하는 바로 그 정죄함이 없는 이것을 우리는 1차적인 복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이것을 430년에 곧 이것은 종에서 우리를 값없이 건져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다음에 가서 이제 70년이 되는 이 사실이 이제 우리들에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430년에 대해서는 우리가 걱정할 거 없어요. 이건 하나님께서 이미 다 해결해 주셨어요. 값없이 속량해 주셨어요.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걸 믿는 자는 이제 시온의 자녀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시온의 자녀들이 이 포로 생활을 하게 돼요. 이 포로가 뭡니까? 육신의 이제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육신의 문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벗어나지 못해요. 가만 생각해 보세요. 이 죄에 대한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게 십자가를 통해서 해결해 주셨는데, 이제 내 문제가 이제 남았어요. 내 속의 인성, 육성, 이게 문제예요. 인성에서 벗어나야 되는, 이 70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인생이 70입니다. 70년이 마친 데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70년이 끝나야 하나님의 영광된 참성전이 이루어져요. 우리가 430년이 끝난 다음에 솔로몬의 성전, 참 겉으로 보기엔 금으로 장식했고 보석으로 장식했지만은 그러나 그 성전에는 우상이 함께한 성전이요. 그 성전은 완전한 성전이 아닙니다. 완전히 그 성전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가지고 그 성전이 완전히 파손되어서 몽땅 바벨론으로 다 실어갔어요. 전부 그것은 바벨론으로 끌고 갔어요. 이제 다시 70년에 맞춰가지고 이스라엘 민족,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 시온의 포로가 놓여서 그 백성들이 고토로 돌아와서 다시 스룹바벨의 성전의 지대를 놓고 머릿돌을 내어놓고 할 때에 그때 세워지는 그 성전은 그걸 우리가 성경에서는 스룹바벨의 성전이라고 그래요. 이 성전에서는 생수가 흘러나왔어요. 이 성전에서 영원한 아버지의 거하실 집이 된 거예요. 그런 거로 너희 몸이 하나님의 전인 줄 알지 못하니 아니 몸의 전, 이것이 70년이 마치는 곳에서만 이루어집니다. 육신이 끝나야만 이루어져요. 육성이 끝나야만 이루어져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그러면 사람이 죽어야만 되느냐? 예, 죽어야, 이 죽는 것이 뭐냐? 실상 믿음에서 죽는 겁니다. 믿음으로는 430년이요. 믿음에 이르는 것은 70년에 이르는 겁니다. 그런 거로 이 두 믿음이 합쳐서 430년과 70년이 완전히 이루어져야 우리 몸에서 예수의 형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내 몸에서 예수의 형상이 이루어지는 것. 참, 사도 바울은 내 몸에서 예수만 존귀 되게 하려 한다. 이 몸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한두 시간 더 생각할 생각, 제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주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든지 우리에게 좋은 인도하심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430년과 70년 잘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430년은 종의 시대예요. 이건 죄의 문제예요. 그리고 70년은 포로의 문제입니다. 이것은 죄의 몸의 문제입니다. 그런 거로 죄와 죄의 몸, 430년과 70년, 그 다음엔 종과 포로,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과 결국은 이쪽에 와서는 시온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시온이여 시온이여, 이 시온의 소리에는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뭐 출애굽을 했다, 우리가 죄에서만 자꾸 생각하지, 죄의 몸인 내 속에서 이 몸에서 예수가 존귀되게 하는 이 실상에 가서는 사람들은 여기서는 자기가 죽기 싫으니까, 자기가 포기되기 싫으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생각해 봤습니다. 430년에 대해서는 누구나 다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러나 70년에 대해서는 이루어지는 자들끼리만 얘기할 수 있어요. 70년의 문제는 이루어지는 자들끼리만 서로 얘기할 수 있어요. 참 이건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 걸 우리는 언젠가는 70년이 해결되는 그것에서 우리가 이 유다의 이산한 자를 모으리라, 유다의 이산한 자를 모으리라, 그 예언이 성취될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드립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좀 어려운 것 같고 또는 우리의 둔한 이 지각으로서 헤아릴 수 없는 이러한 말씀 같으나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이 진리 가운데 이끌으시면은 우리가 이 진리를 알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논하는 이 말씀, 저희가 생각하는 이 말씀 속에 진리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사 430년의 죄에서 해방된 것만 가지고 복음이라고 머물러 있던 거기에서 이제는 나의 몸에서 70년의 문제가, 인생의 문제가 해결돼야 그리스도의 형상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제는 바벨론의 포로에서 너희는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시온이여 시온이여 하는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이제 새로운 믿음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신다는 이 말씀, 430년에서 70년에 이르게 한다는 이 말씀 깊이 깨달아서 죄의 문제만 해결받았다고 기뻐할 것이 아니라 죄의 몸의 문제까지 해결돼서 이제는 주와 한 몸을 이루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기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여 주옵소서.